요 사장님, 요 주차할 데 있습니까? 아니면 요 좀 주차해 해놓을 수 있나요?
여기는 안 돼요.
여긴 안 돼요? 아니면 요 한쪽 구석에 좀 대놓으면 안 돼요?
요 뒤에, 요 뒤에 보면 여기 건물이 여기 빈 건물이에요.
예. 요 뒤에요?
이거 보세요. 예. 이 건물이 지금 그 빈 건물이라 이 공터가 주차하기가 좋아요.
예, 예. 예, 예. 아.
넓어서.
아, 그럼 여기 후진으로 해갖고 여기다 좀 주차 해놔도 되겠네요.
이렇게 길게 해놓으면 되죠. 충분하니까.
아, 아, 그렇네요.
여기 지금 뭐 옛날에 장사하다가 지금 다 빈 건물이라 임대 뭐 했는데도 한참 안 나가고 안 나가더라고.
예, 예. 아, 예.
내가 이 삼 년만 넘었는데
어,
건물 임대가 안 나가.
네.
뭐 얘를 로진해가지고 대준 거야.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같은 경우는 뭐 이 뒤에
아, 식사는, 밥은 요 친구, 요, 있어가지고, 또 만나기로 해가지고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침 식사 같은 경우도 여기 뭐 해도 되고.
아, 아침에도 합니까?
아, 식사한다고 붙여놨던데 모르겠어요.
아, 네네.
<laughs> 진짜 하는지 안 하는지. 시간이 걸리니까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지금 현재 위치는 구미입니다. 구미고, 어, 내일 아침 하차인데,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여기서 친구 만나기로 했거든요, 구미에. 삼성전자 다니는 친구 만나기로 했는데, 주차할 데를 찾다가 사장 요 주유소 직원분께서 저쪽에 뒤에, 여기 뒤에 주차하면 된다 하셔가지고, 일단 기름을 넣고 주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격 꽤 하겠는데 왜 실는 거,
네, 어떤 거예요? 아, 요거요. 포크레인요.
예, 저것도 꽤 하겠는데 한 일억 더 하지 싶은데요.
뭐 일억 몇천 하겠죠. 아마 일억 한 칠, 팔천 뭐 이래 하는 걸로 알아요.
조그마한 것도 막 육, 칠천을 하는데 이거는 제가 막 이억 넘지 싶은데.
예, 맞아요. 아, 이건 이억은 안 넘을 거예요.
최근에
예, 그래 큰 게 아니어가지고.
이 정도면 큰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큰 거 아니죠. 이것보다는 훨씬, 이게 거의 중간 정도 되는 거고.
원래 뭐 잘 모르는데 보니 커 보여서 그래서.
<laughs> 네. 아, 주차 아주 잘 잡았습니다. 주차 위치. 여기서 기름 넣고 여길로 이렇게 후진을 해가지고 여기 주차했거든요. 여기 지금 임대 건물인데 삼 년 넘게 지금 안 나가고 있대요. 여기 일단 주차했고, 저는 여기서 친구 만나기로 했으니까 뭐 친구를 만나서 같이 밥 먹고 할 건데 시간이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좀 남아서 운동 좀 하고 저기 가서 좀 뛰고 그렇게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운동 복장으로 갈아입어 보겠습니다.
뛰고 와서 한 잔. 한 잔 먹을까? 짠.
포장이 좋은데?
새천년 사우나. 여기서 샤워하고 나섰습니다. 친구랑 만나가지고 저기 뭐고 맥주 한잔하고 하이볼 한잔 마시고 그렇게 왔네요. 아이고, 푹 자고 일어났습니다. 어제 도착하니까 시간이 한 열두 시간 정도 남았어가지고 운동하고 여기 근처에 친구 만나서 맥주 한잔 먹고 사우나 하고 이제 그렇게 와서 한 여덟 시간 정도, 여덟 시간 정도 푹 잤네요. 이제 목적지가 십 킬로미터도 안 남았거든요. 일단 목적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예? 박스 내리셨네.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일찍 오셨어요.
예?
일찍 오셨어.
소, 네, 아, 여덟 시쯤 오면 된다 해가지고, 예.
아, 여기 처음 오시는가 봐요.
아, 여기는 처음 와요. <laughs>
우리는 거의 뭐 한 일곱 시 반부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일찍 오셔야 돼요. 여기 다음에 오시.
아, 다음에 올 때는 좀 일찍 더 와볼게요. 더 일찍 와볼게요.
예, 여기 넓으니까 여기 다 주무시고 이러니까, 예.
근, 아니, 근데, 아, 여기 차 대놓고요?
예.
아,
쉬시다가 이제 이렇게 가시고.
어허이, 밀리네. 아니, 근데 새 장비인데 저 기름 묻은 다 장갑 끼고 그렇게 해도.
우리가 또 다 닦아요? 일하는 사람도 다르고, 내리는 사람 다르고.
아하이, 아이. 어, 예. 찔러버렸어.
예.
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이렇게 무사히 하차를 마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know what you want. Let's have a bit of fun till I downfall.
안녕.
My love, if you feel like I do right now, don't say you're on the